오버휀다 출고가 끝났습니다. 오버휀다는 일단은 이제 소개를 받아서 지난번에 얘기했다시피 작업을 진행을 받았고, 엊그제 토요일에 출고를 했습니다. 구변은 다 준비해 주니까 따로 승인을 해줄 업체나 아니면 셀프로 구변을 하셔야 되고요. 여주에 있는 ADC 바디 차를 타면서 오버핸다를 처음 한 건데 디자인이나 이런 건 제가 그냥 다 대만족을 하고 있어서 지금 너무, 딱 보기에도 진짜 차 엄청 이쁘기 때문에 지금 차가 이렇게 넓어진 그 빵이 일단은 이 둘두로 사이즈 낄 때 타이어보다 265를 끼면 확실히 차 안정감이랄까 그런 게 엄청 많이 달라졌고, 아직까지 공도주행에서 유턴하거나 아니면은 조금 코너를 좀 과감하게 공략할 때, 그럴 때는 따로 간섭은 하중 받아서 차가 눌리거나 그랬을 때도 간섭은 없고, 정캠버를 세웠을 때는 간섭은 무조건이고, 옵셋이 좀 세고, 안 그래도 설사 타이어가 265 사이즈긴 하지만 솔직히 줄자로 제가 잰 거긴 해도 28cm 정도? 그러니까 280 사이즈는 되는 거다 보니까 일반 265 타이어들은 간섭이 없을 것 같긴 해요. 지금 휠 껴놓은 상태에서 봐도 타이어가 이렇게 볼록 튀어나온 상태라 어쩔 수 없는 거예요. 기대감은 이제 저희 팀의 감독님인 박종필 선수님 얘기를 많이 조언을 해주셨는데 많이 궁금하기는 해요. 어떨지. 코너 속도도 많이 올라가고 그러기 때문에 타보면은 좀 제대로 이제 원래 타던 대로 탔을 때 느낌으로 한번 가보려고. 제 윤방입니다. 홍카 서비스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끝!